많은 선수들이 아, 내 엔진 울어, 또 울어, 자꾸 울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표현이 이렇게 있는데, 주행 중에 엔진이 운다는 것과 그 소리가 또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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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는 거는 이제 보통 엔진의 온도가 올라갔다는 얘기고요.
네. 네.
올라가서 이제 충분히 윤활이 안 되고 있을 때 이제 우는 소리가 나는데, 그 우는 소리 제가 아주 정확하게 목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요.
네. 어떻게 해요?
아! 이게 이제 우는 소리입니다.
<laughs> 아, 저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예. 아, 비슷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우는 게, 이 증상이 일어나게 되면 엔진에서 뭘 만져줘야지 엔진 우는 게 멈출까요?
메인 니들을 일단 풀어주는 게 가장 이제 효과적이죠.
아, 메인 니들.
네.
예.
믹스처 니들은 많이 쪼이면은 트랙에서 아, 믹스처 니들이 많이 쪼여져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요 정도로 그냥 넘어갈 수가 있는데, 메인 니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조이면은 엔진 수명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메인 니들은, 네.
네.
그럼 만약에 울면은 바로 내려와서 바로 풀어야 되겠네요?
그래야 됩니다.
이게 재밌다고 막 내려가는 게 귀찮아서, 예.
<clears throat> 엔진은 잘 나가죠. 엄청 잘 나가죠. 또 쪼여놓으면은.
이거 차 안에 들어있는 작은 연료통을 125cc 이거 한 통만 떼고 내려가서 바꿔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떼고서 내려오면 엔진 수명이
이 강을 건넜다고 봐야죠, 이제.
벌써 요단강을 건너간 건가요?
요단강 건넜죠. 예.
아, 그러면 무조건 내 엔진이 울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바로 내려와서 바로 풀어줘야 되는 건.
예. 이 이행정 엔진은 윤활이 오직 이 연료 안에 들어있는 첨가물, 에?
예. 네.
그 아주 조금 들어있는 그 오일로 이제 윤활이 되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그 한계를 넘어가서 엔진이 안에가 말라버리면은 그냥 긁히는 거예요, 안에가.
네. 네.
네.
아, 그러면 좀 아까 메인 니들 말고 우는 이유는 그거 말고 다른 이유는 없나요?
다른 이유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들은 괜찮아요.
네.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메인 니들이 조여졌을 때, 너무 말랐을 때, 요게 가장 주의됩니다.
아, 네.
왜냐면 그거랑 엔진 수명이랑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 얘를, 아. 그리고 좀 아까 이거 말씀하신 부분인데 다시 한 번만 여쭤볼게요.
네.
하이를 당기고 중립으로 놨는데 아이들이 뜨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엔진 브랜드에 따라서 약간 그런 특성을 보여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제 뭐 O사라든가, 예? 그다음에 뭐 P사라든가, 약간 그 N사라든가 그런 엔진들은 원래 출력 특성 자체가 약간 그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아이들까지 떨어졌다가 약간 올라 뜨는 요런 엔진 특성이 있고, 그게 아니고 이제 튠에서 이제 문제가 그런 일어나는 경우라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데 여기 믹스처 밸브를 너무 잠갔을 때, 네.
네. 네. 네.
이렇게 뜨는 삼중창.
예. 예.
요거는 이제 믹스처 밸브가 쪼였다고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무조건 믹스처 밸브를 일단 풀어줘야 되는 거군요.
약간 풀어줘 보세요. 그럼 그 증상이 개선되면은 그게 맞는 문제고요.
예. 네.
예, 그게 아니라 그러면 뭐 다른 문제를 찾아야겠죠.
그러면 반대로 하이를 땡기고 있다가 중립을 놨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거 소리로 표현해 볼게요.
네. 네. 네.
이렇게 반대로 떨어지는 경우, 예.
네, 아까도 설명드렸던 건데 메인 니들이 조여져 있을 때 그런 소리가 납니다.
메인 니들 올라갔다가
네. 요런 상태.
그냥 한 번 더 떨어지는, 한 번 더 떨어지는 그런,
네. 아이들까지 떨어지는데 한참 걸리는, 예, 경우에는 메인 니들이 조여져 있을 때 그런 현상이.
믹스처가 아니고,
네. 믹스처는 한번 떨어졌다가 올라가고요.
아, 믹스처가 문제일 때는 한 번 떨어졌다 올라가고, 메인 니들이 문제일 때는 올렸다가 떨어진 다음에 다시 한번 밑으로, 그러다 시동이 꺼지는.
네. 네. 그렇죠. 뭐 상태가 안 좋으면 꺼지고, 상태가 좋으면은 이제 엔진 상태가 좋으면은 이제 안 꺼지겠죠.
서킷에서 보면 초보자분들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엔진 시동 걸어놓고 주유대에 차 올려놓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할 수 있는 뭐 팁이 있나요?
네. 네. 올라갔다 내렸다가 하면은 이제 대퇴부가 튼튼해지기 때문에 일단 장점은 있어요. 예, 심박동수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운동도 되고.
그래요? 아, <laughs> 뭐 개소리야!
<laughs> 네.
<laughs>
일단은 엔진이 시동이 안 꺼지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데 엔진에만 이제 이유가 있다고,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구동계하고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죠?
구동계가 항상 중립 상태에서 부드럽게 돌아줘야 엔진이 굉장히 힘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정지 상태에서 있는 차를 움직이려고 하면은 많은 힘이 들어갑니다.
네. 네.
구동계가 부드럽지 않은 차는 엔진이 그만큼 힘들어해요.
네. 네.
그리고 시동이 꺼지지 않을 환경이었어야 되는데 구동계가 뻑뻑하기 때문에 엔진이 힘을 못 밀어줘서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도 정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시동 꺼지는 이유가
네, 베어링 한 개만 안 돌아도 시동이 계속 꺼져요.
그리고 아이들 유지.
아이들 유지.
아이들 유지는 또 어떻게 해야 되죠? 차를 내려놓고 시동 올라갈 때 아이들 유지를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예, 계속 카브레터에 이제 연료가 고이게 되면은 뿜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러면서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이따가 이때 스로틀을 당기면 이러면서 폭발이 안 되면서 쉽게 얘기해서 플러그가 젖어버리는 거죠.
<laughs> 네네.
예, 플러그가 달궈져 있다가 뻥 터트려야 되는데 안에 연료가 고여 있으니까 연료에 그냥 젖어서 그냥 꺼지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차를 뒤집어 놓고 올라갈 때 약간이라도 여기서 비워주셔야 돼요. 카브레터에 있던 연료를 응, 응 이러면서 이제 브레이크를 잡고 이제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하면서 약간씩 비워주고 올라가서 조정을 했을 때 안 꺼지죠.
네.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많이 당겨가지고 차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내 차 어디 갔지?
<laughs> 예.
그러면 저기가 있고 막 화장실도, 예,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그럼 브레이크를 꼭 엑셀 한번 가볍게 당겨주고, 응.
아주 응, 응 하면서 응, 응 요 정도만. 요게 또 상당한 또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는 초보자분들을 보면, 좀 말씀해드리고 싶은데, 못해드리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차가 뒤집어졌거나, 아니면 시동을 걸어놓고 올라가실 경우에 트리거를 살짝 당겼다 브레이크 잡고, 살짝 잡았다 브레이크 잡고를 반복하시면서 조종대로 이동을 하시면,
그걸 꼭 소리를 표현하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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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요렇게 하시면서 조종대로 올라가시면 굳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하셔도 될 만한 그런 팁이라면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네. 자꾸 꺼지면 이제 운동은 됩니다.
자, 오늘 엔진 세팅과 엔진 트러블 해결 방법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예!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네. <laughs>
테스티드 RC 유튜브도 꼭 구독과 신청 와주세요.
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엔진차는 어렵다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2020년 아직 시즌이 대회가 시작이 안 됐는데 엔진 대회도 많은 분들이, 신규 회원들이 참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네네. 그리고 혹시 서킷에서 엔진 세팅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나 아니면 라이언니 아니면 서킷에서 딱 보고 제일 잘 굴리시는 분들한테 세팅을 여쭤봐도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좀 만져주기가 힘들지 않나요?
뭐 만져주는 건 제가 잘합니다. 이렇게 만져주고.
예. <laughs> 근데 그 엔진이 길이 잘 난 엔진인지 conrod 상태가 괜찮은지 등등 생각을 해서 이렇게 경험자들은 초보자들 엔진을 많이 이렇게 꺼려주는 부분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죠?
네, 괜히 만져준답시고 하다가 뭐 conrod가 부러진다든지 이러면 또 골치 아픈 상황이니까 일단 그런 부분은 감안해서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는 이게 conrod가 세팅을 하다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엔진 길은 꼭 잘 내신 후에 프로 드라이버나 A맨 상위권 드라이버들한테 엔진 세팅 조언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 이제 수명이 다한 엔진은 웬만하면 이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연습을 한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네, 이상 저는 마적남이었고요.
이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눌러주세요.
<laughs> 진짜 이거 1시간 넘게 찍은 거 아니에요?
오, 굉장히 긴데?
그러니까 이게 두 편으로 나눠서 찍어야 될 것 같아.
팔랑팔랑.